신용회복이거나 개인회생 파산면책자 분들도 소득만 있으시면 중고차 전액 할부로 선수금 없이 가능하십니다. 내가 신용이 안 좋다고 고금리로 중고차 구매를 많이들 하시는데요. 저희 중고차 마스터에서는 신용이 안 좋다고 해서 고금리가 아닌 저금리로 해서 금리 네고까지 해갖고 중고차 구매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십니다. 타업체에서는 고객님들이 원하는 차량으로 선별을 안 하고 딜러가 원하는 차량으로 선별을 많이 하는데요. 저희 중고차 마스터에서는 고객님이 원하는 차로 진행을 도와드릴 수 있으십니다. 마지막으로 출고 후 철저한 정비 서비스는 당연히 하고요. 이 개월에 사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이 되어 있지만 저희 중고차 마스터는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를 추가로 연장 보증, 엔진 미션 외에 소모품까지 철저하게 하고 있으니 영상에 말씀드린 대로 약속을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중고차 마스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